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월요일입니다. 지금 운동 다녀왔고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서 정비소를 못 갔어요. 오늘 하루가 좀 꼬였어요. 그 대신 오늘 운동은 잘 되더라고요. 사람은 많은데 운동이 잘 돼서 대충대충 하는데 많이 했어요. 오늘은 운동이 엄청 잘 된 날이에요. 주식은 한 170만원 정도 올라갔는데 의미 없고, 먼지가 왜 이렇게 많지? 그거 말고는 아침에 오늘 운동이 잘 된 게 쉐이크를 먹고 고구마를 몇 개 먹고 가서 그런 건가? 탄수화물을 좀 섭취 많이 하고 가서 그럴 수도 있나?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오늘 잘 됐고, 지금 이제 밥을 먹어야 해요. 간장 계란밥을 먹을 겁니다. 귀찮은데 뭐 그게 제일 편하고 쉬우니까. 오늘도 여전히 뭐 크게 할 게 없습니다. 이거는 고무나무예요. 수채화 고무나무인가? 뭐 하여튼 이름 그런 건데, 이게 한 요만해 보여도 2년? 2년 정도 집에서 키운 거예요. 잘 크는데 햇빛에 두면 잎이 금방 타요. 실내에 두면 천천히 자라고. 그래서 엄청 까다로운 조그만 아이입니다. 어제 물 주다가 꺼내놨는데 집에 식물이 많아서 물 한번 줄라 그러면은 1시간 넘게 걸려요. 가끔 다 저게 죽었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을 해요. 진짜입니다. 어디를 멀리 갔다 오려고 해도 여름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 오래 집을 비울 수가 없어서 지인들한테 집에 가서 물 좀 주라고 돈 주고 시킵니다. 이 식물이 계속 자라나니까 뭐 자라나면은 조그만 데서 자라다가 잘 자라면 또 옆으로 좀 옮겨주고, 또 이렇게 여러 개 자라면 떼서 분갈이해서 이제는 따로따로 해주고 하다 보니까 식물이 계속 늘어나요. 10년 가까이 되는데 많진 않거든요. 종류도 비싼 것도 없고. 근데 이게 너무 자잘하고 이런 것들도 많아서 귀찮아. 저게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에요. 분갈이 할 때도 흙 사는데, 남자들은 잘 이해 못 할걸요. 흙 사는데 막 돈 10만원, 20만원씩 쓰면 미친놈이라고 <laughs> 할 거예요. 제가 그럽니다. 대형 화분은 한번 흙 거기 가는데도 15,000원, 2만원 들어요. 그걸 몇 개씩 하고 영양제 주고 버리고 화분 또 사고, 집에 몇 개만 있으면 되는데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밥 먹고 뭐 인터넷으로 주문한 거 몇 개 있고, 사과랑 어제는 쉐이크 주문했고 오늘도 또 주문해야 돼. 물이랑 기억이 안 나네. 뭐 주문할 게 또 있어요. 혼자 사는데도 시킬 게 진짜 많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 치우고 빨리 밥 먹어야 돼서. 그럼 안녕.